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엔 블랙빈 소스의 장어 조림 혹은 장어 강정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예전과는 다르게 손쉽게 장어를 구할 수 있는데요. 저는 주이크랩에서 초벌 구이한 장어를 사용해서 쓸 건데요. 여름이 짙어질 무렵 장어가 조금 더 커져요. 장어는 1kg 기준으로 저희가 한 2마리 정도에서 3마리 정도짜리가 원래는 먹기에 제일 편하고 좋은데요. 요즘에 추세가 좀 장어가 커지는 관계로 그냥 한두 마리 정도 사용하셔도 돼요. 이 정도 사이즈, 제 팔 보이시죠? 1kg 주문하시면 뭐 한 마리 반 이렇게 올 때도 있으니까 그거 사용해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초벌되어 있는데 초벌하기 전에 보통 손질을 다 하는데 그래도 혹시나 나는 조금 더 했으면 좋겠어 하시면 이렇게 지느러미 조금 잘라주시고요. 뒤집어서 이 부분도 조금 더 잘라주셔도 돼요. 그리고 장어 강정인데 사실 이게 커서 이렇게 그냥 자르면 먹기 좋게 자르면 되는데 그냥 이 작업은 칼보다 가위로 하시는 게 훨씬 더 깔끔하게 잘 잘려요. 그래서 먹기 좋게 이렇게 잘 잘라줄게요. 좀 작은 건 그냥 통으로 이렇게 길게 자르셔도 될 것 같아요. 이제 밑간을 조금 할게요. 이쪽에 계란 흰자, 그 다음에 소금, 소흥주 잘 섞어주세요. 소흥주 대신에 청주를 사용하셔도 되는데요. 이 레시피는 소흥주 쓰시는 게 훨씬 맛과 향이 좋습니다. 그래서 소흥주는 만승상회, 전화번호는 핸드폰 번호 제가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여기 전화해서 소흥주하고 또는 감자 전분 있어요. 1kg에 뭐 8,000원에서 10,000원 정도 하는데 감자 전분이랑 같이 주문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오늘 저희 식자재 중에 아까 제가 썰어 놓은 걸로 뒀는데요. 두치, salted black beans라고 하는 요것도 같은 곳에서 판매해요. 온라인 검색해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요 두치 혹은 토우치라고 하는 요 salted black beans 가지고 계셔야 맛있는 소스를 만드실 수 있어요. 그리고 다양한 요리에도 활용되니까 냉동고에 두시고 조금씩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준비해 주시고요. 1kg까지 이렇게 마리네이드가 돼요. 지금 저는 한 거의 절반 정도만 해요. 오늘은 장어가 없어서.
저는 생장어로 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초벌로 할게요. 그러면 30분에서 1시간 정도 그대로 냄새 좀 잡겠습니다. 맛도 좀, 양념도 좀 하고요. 제가 제로컷에서는 사실 누락시켰는데 닭육수가 필요해요. 꽁블 닭육수 사용하시면 되고요. 코인 육수 녹여서 사용하셔도 되는데 꽁블 육수가 훨씬 맛이 좋아요. 부드럽고요. 그리고 이게 볼에다가 블랙빈 소스의 모든 재료들 넣어줄 거예요. 그 다음에 토치 다진 것, 그리고 두반장 소스. 제가 소스를 끝까지 써보긴 난생 처음인 것 같습니다. 간장은 진간장. 저는 701이나 아니면 기꼬만 간장 쓰셔도 돼요. 그리고 미림이고요. 소흥주, 설탕, 콘디멘토. 콘디멘토는 식초 역할을 하는데요. 흑식초 쓰셔도 돼요. 근데 흑식초도 비싸고요. 콘디멘토 맛있어요. 콘디멘토 저는 로제 쓰지만 비앙카 있으면 비앙카 쓰셔도 돼요. 참기름. 여기에 꽁블 닭육수 혹은 그냥 유튜브에 꽁블 닭육수대로 그냥 만들어 갖고 쓰셔도 돼요. 잘 섞어주세요. 나중에 조림 소스로 쓸 때 밑에 전분이 좀 가라앉을 수 있으니까 전분을 잘 이렇게 또 사용하기 전엔 이렇게 살짝 섞어 주셔야 돼요. 위아래. 이렇게 해서 블랙빈 소스 완성했습니다. 그럼 이제 조리를 살짝 시작해 볼게요. 아까 전에 A에 보면 장어를 살짝 마리네이드 했잖아요. 여기에 전분을 넣어서 잘 섞어준 후에 튀겨줄 거예요. 그리고 잠깐 보관하고 졸여주는 거거든요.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용유를 둘렀어요. 넉넉하게. 보이시죠? 1cm 정도에서 1.5cm 정도 높이 정도로 했는데, 그 이유는 너무 많은 기름을 쓰면 버리기도 조금 힘드니까 저 일부러. 그리고 생선을 튀기고 나면 그 기름을 다시 재활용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장어가 생선이라고 보긴 조금 힘들지만요. 여튼 이렇게 잘 섞어주고요. 예열된 기름에다가 튀겨주시면 돼요. 됐습니다. 아주 뜨겁지 않아도 돼요.
살짝 노릇하게 튀겨주세요. 이 분량이면 2마리 정도도 넉넉하게 해요. 그러니까 한 마리 좀 모자라실 것 같은, 그리고 엄청 많이 먹거든요, 하게 되면. 그래서 너무 조금 하지 마시라고요. 기름이 튈 수 있으니까 주의해 주시고요. 다 튀겨냈으면 이렇게 한쪽에 유산지를 깔고요. 이렇게 담아주세요. 이 기름은 재사용하기 힘드세요. 그래서 양껏 그냥 많이 튀겨서 빨리 더 많이 드시는 거 추천해요. 팬에 오일을 두르고요. 다진 대파 흰 부분, 그리고 생강을 넣고 향을 잘 내줄 거예요. 잘 볶아주세요. 중불에서 한 4, 5분 정도 했어요. 그거보다 더 불이 세면 조금 덜 볶으셔도 되고, 이 정도로 노릇하게 향이 충분히 올라오도록 볶아주시고요. 한번 튀겨낸 장어를 튀겨야 맛있습니다. 찌거나 굽거나 안 돼요. 전혀 이건 강정 같은 거예요. 혹시 또 그렇게 여쭤보실 수 있어서 제가 근데 이거는 거의 강정에 가까운 거예요. 튀겨야 맛있습니다. 조금 졸여주시면 돼요. 이건 장어뿐만 아니라 다양한 고기 요리로도 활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꼭 한번 만들어 보시면 제가 언급하지 않아도 어떤 어떤 요리, 어떤 어떤 부위, 고기 이런 거 사용하실지 아마 금방 알아채실 거예요. 이렇게 졸이다 보면 어느덧 이렇게 농도가 나죠. 중불이에요. 두 마리를 할 때는 혹은 1kg를 할 때는 다 넣으셔도 되는데요. 조금 남겼어요. 농도 이 정도 되면 됩니다. 마음에 드는 접시에 담아주시고요. 생강 또는 이렇게 고수를 조금 얹어주세요. 이제 한 접시 근사하게 완성입니다. 오늘은 블랙빈 소스의 장어 강정, 장어 조림 이 요리를 한번 해보았는데요. 제가 장어를 사용했지만 돼지고기, 닭고기, 소고기 다 괜찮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흰살 생선이나 흰살 고기로 사용하시면 훨씬 더 맛이 좋다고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원래 이 요리는 미국산 스페어립으로 사용을 했었는데 반응이 굉장히 좋아서 장어 요리를 한번 해보십시오 라고 했는데 어려워하시길래 제가 한번 보여드린 거거든요. 저희 꽁블 정규반 수업에서 한번 진행했던 거의 비슷한 형태의 요리인데 장어로 바꾼 거예요. 꼭 한번 만들어 보시고 널리 많이 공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셔도 돼요. 다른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질문들도 많으니까 걱정 말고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하기 아시죠? 늘 감사합니다. 화이팅!